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5학년도 9월 학평 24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온라인 수업에서 생물 다양성과 보존에 대해서 선생님과 학생이 나눈 대화다. 생물 다양할수록 좋다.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시험 정리 특강에서. 그렇죠. 우리가 이제 먹는 걸로 생각하면 메뉴는 다양할수록 좋다. 골라 먹는 재미가 있을 테니까. 그리고 보존을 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그리고 그 보존되기 위해서 다양해야지만 보존이 돼야 되고 먹이 사슬이 복잡해야 된다 이겁니다. 만약에 먹이 사슬이 단순하다 그러면 하나 죽으면 줄초상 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먹이가 하나밖에 없으면 걔가 그 만약에 뭐 병 걸려서 죽었다 그러면 나머지 그냥 줄줄이 그냥 다 줄초상 나는 거거든요. <laughs> 아시겠죠? 그래서 다양하면 좋다. 이거 없으면 저거 먹으면 되니까 이겁니다. 자, 생물 다양성과 보존에서 얘기해 봅시다. 자, 생물 다양성에서는 유전적 다양성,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세 가지 기억해야 됩니다. 이건 뭐냐면 우선 환경이 다양하다. 물도 있고 땅도 있고 뭐 흙도 있고 뭐 바다도 있고 뭐 이런 거. 종 다양성이면 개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말도 있고 사람도 있고 뭐 이런 거고. 유전적 다양성은 이건 개성이죠. 사람이지만 어떻게 보면 뭐 저기 잘생긴 사람도 있고 못생긴 사람도 있고 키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고 뭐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요 세 가지 맞는 내용. 자, 최근 인간 활동에 의해서 기후변화, 서식지 파괴 등으로 인한 생물 다양성이 감소하고 있다. 이거 뭐 당연한 얘기니까. 예, 맞는 내용이죠. 뭐 어딜 봐도 딱히 뭐 틀렸다고 할 데가 없잖아요. 자, 그 다음에 생물 다양성 보존은 생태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아유, 뭐 이것도 딱히 요 A를 아느냐를 여러분들 유전적 다양성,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 이거 묻는 문제가 되겠네요. 나머지 B, C 다 맞는 내용이니까. 그래서 옳은 걸 얘기하는 거는 A, B, C 모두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5번이 정답이 되겠네요.